자, 오늘은 손 소독제 젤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시중에 판매하고 있는 손소독젤이나 손소독제는 지금 배송 대란으로 인해서 사실 배송 중이라는 문구만 자꾸 뜨고 오지 않고 있는 상황인데요. 아마 이것은 저의 문제가 아니라 모든 지금 대한민국 사람들이 모두 다 겪고 있는 현실이라고 생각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의 가장 좋은 예방법은 마스크도 마스크지만 손을 깨끗이 씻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하는데요. 손을 씻을 수 없는 상황에서 손을 조금 더 깨끗하게 관리할 수 있게 손소독 젤과 손소독 젤을 집에서 만들어 보도록 하였습니다. 먼저 저희는 지금 현재 배송이 지금 되지 않아서 이렇게 소독용 에탄올을 약국에서 구매해서 이렇게 담고 다니면서 아이들에게 뿌리라고 이제 종종 뿌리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이 정도 가격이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900원이에요. 약국마다 조금씩 다르긴 하겠지만 대략 1,000원 정도면 지금 이게 몇 밀리냐면 100ml거든요. 100ml 정도의 에탄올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이 통은 이렇게 다이소에서 샀는데요. 뿌리면 분사가 잘 되고 있죠. 넓게 분사가 되는 걸 사용하는 게 가장 좋기는 한데 사실 소독용 에탄올은 금방 뿌리고 나서 거의 증발하기 때문에 아이들이 사용하기에는 손소독제보다는 손소독젤을 만드는 게 좋겠다 싶어서 오늘은 손소독젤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소독용 에탄올과 집에 흔히 다들 있으시는 여름에 사용했던 이 알로에 젤만 있으면 되는데요. 여기에 향을 조금 더 첨가하고 싶으시면 집에서 이렇게 잘 쓰는 오일들을 사용하면 된다고 합니다. 비율은 6대 4로 주로 한다고 하는데요. 에탄올이 6이고 알로에가 4, 5대 5도 가능하다고 하는데 에탄올의 비율을 높이는 게 사실은 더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저는 오늘 6대 4로 만들 예정입니다. 알로에 젤, 그러니까 소독, 제가 이 분무기를 이제 쓰지 않는 스프레이보다는 젤을 만들어야겠다 생각하는 것은 이 젤로 인해서 보습 효과도 있고 이 손가락 여기 사이사이에 구석구석 이렇게 씻을 수 있게 닦아낼 수 있기 때문에 젤을 사용하려고 합니다.
자, 6대4의 비율을 맞추기 위해서는 집에 계량이 없기 때문에 아이들 약 처방받을 때 쓰셨던 이 약통을 사용을 할 것인데요. 먼저 그리고 이 통에다가 지금 저는 바로 섞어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펌프해서 쓸 수 있는 화장품 용기에 덜어 쓸 예정입니다. 이렇게 생긴 것이죠. 이렇게 짜서 쓸 수 있게끔 만들 예정입니다. 자, 이 두 곳 모두 안에 넣어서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깨끗이 소독을 해서 사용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 에탄올, 주의해야 할 점은 에탄올 소독에도 보면은 이렇게 유통기한이 있어요. 유통기한을 잘 확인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저는 여기다가 이렇게 쉽게 40ml를 알로에를 넣고 나머지 60ml는 에탄올을 넣을 예정입니다. 소독제를 저는 집에 있던 라벤더 오일을 이렇게 남아있나? 라벤더 오일을 좀 더 넣을까요? 이렇게 넣어서 섞어줄 예정입니다. 조금 하고 흔들어주면 얼마 흔들지 않았는데 이 정도 젤형이 나왔습니다. 제가 한번 써볼까요? 좀 더 잘 섞었으면 좋기는 한데 조금 더 흔들어 보겠습니다. 네. 이런 점성 정도? 훨씬 더 촉촉함이 남아있어서 좋긴 한데요. 기존에 제가 썼던 이 알코올 소독제 같은 경우는 금방 증발해 버리기 때문에 약간 금방 건조해지는 효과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금방 건조해져서 핸드크림을 꼭 가지고 다녀야 되는 상황이 와서 이렇게 젤 타입을 가지고 다니는 게 훨씬 더 유용할 것 같아요. 이렇게 만든 젤은 소독한 통에다가 옮겨 담습니다. 이게 바로 다른 용기에다가 한 게 아니라 이렇게 약병에다가 하니까 짜 넣고 만들기가 더 수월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만든 손소독제에다가는 만든 날짜를 써주시는 것도 매우 중요할 것 같은데요. 오늘 만든 날짜를 써줍니다. 자, 뒤에다가 밑에다가 쓸까요? 자, 오늘 1월 21일 이렇게 써주고 사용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만든 제품을 한번 써볼까요? 자, 요 정도 물기. 근데 좀 더 젤을 더 넣으셔도 되는데 딱 이 정도가 적당한 것 같네요. 될 거예요. 저는 이거를 새 제품을 좀 전에 뜯었는데요. 화장품의 경우에는 뜯는 순간부터 몇 개월 이렇기 때문에 유통기한 잘 확인하시고 얘랑 이 에탄올을 잘 섞어서 이렇게 손세정 젤이나 손소독제, 손소독제는 사실 에탄올만 사용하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가지를 가볍게 만들어서 아이들의 안전도 지키고 여러분의 위생관리에 좀 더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